우리가 소위 말하는 선진국에서 오신 분이신데 이미 치료를 다 끝냈어요.
어, 스위스. 네.
그러니까 외국에 있을 때 앞니가 파절이 됐으니까 얼마나 엄청난 음. 일을 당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앞니 돼가지고 파절이 돼서 했는데 이제 뭐 보면은 치아 이게 보면은 신경치료도 했고 신경치료도 나쁘지 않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둥도 세워져 있고 치아 뿌리 길이가 다른 걸로 봐서는 이게 외과적인 뭔가 정출술 아니면 교정적인 정출술까지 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치아까지 살려주신 케이스거든요.
음. 음.
근데 중요한 거는 환자는 안 예쁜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
아, 치아가 실제로.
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왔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젊은 여성분, 남자라 그래도 그러니까 이런 비대칭적인 이런 상황이 거기선 이게 최선이라 그랬대요.
양쪽의 높이가. 네네. 음.
그래서 이거를 개선하고 싶다고 이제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일 년에 두 번 정도 올 수 있고 한 번 올 때 이, 삼 주.
네.
딱 보면은 이제 학생들의 스케줄이죠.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뭐 이런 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아니면은 유학생들이 대부분 방학 시즌에 한국을 찾기 때문에 음. 딱 이 스케줄이에요. 근데 앞니 심미치료는 딱 봐도 이걸 뜯었을 때 신경치료 다시 해야지, 크라운 다시 해야 되는데 크라운이 한 번만에 맞지는 않고 뭔가, 어, 이게 수정을 여러 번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이거 진단을 제가 어떻게 했냐면 하나는 뽑기로 했어요.
음.
왜냐면 이 치아는 치아가 많이 흔들려요.
음, 뿌리가 엄청 짧, 짧았죠, 아까.
음, 짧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고 결국에는 오래 못 쓰고 있는데 환자가 컴플렉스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음.
그래서 임플란트가 자기 치아보다 더 예쁠 수 있다. 그래서 해외에서 혹시라도 이게 문제가 돼서 계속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거는 과감 임플란트로 가고 이쪽은 재신경치료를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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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고 이제 임시치아까지 하고 이, 삼 주의 기간이니까 임시치아를 이제 보면은 여기는 신경치료 다시 하고 기둥까지 세우고 여기는 임플란트 하면서 잇몸을 양쪽에 대칭적으로 어느 정도 라인을 맞춘 거예요.
아, 거기까지만 하고. 음.
그리고 제가 오늘 하고 싶은 거의 핵심은 피엠엠에이라는 temporary crown이에요. 그러니까 임시치아인데 그냥 치과에서 대충 만드는 게 아니고 기공소에서 이제 쓰리디, 쓰리디 프린팅 작업을 하든 좌우 대칭적으로 임시치아를 좀 예쁘게 미리 준비를 한다고 하면 임시치아가 어, 좀 오래 쓸 수 있어요.
음. 음. 네네. 아, 네네. 광택도 있네요. 잘, 예.
예, 오래 쓸 수 있고 이제 이런 거를 언제 쓰냐면 교정 환자들.
음. 음.
교정 환자 같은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마무리하더라도 영구적인 크라운으로 바로 가지 않고 이런 임시치아로 영구적인 세멘으로 붙여버리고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브라켓을 붙여서 치아를 이동을 다 한 다음에 보철 치료를 하면 이제 결과가 좋으니까 거의 일, 이 년도 쓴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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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이 환자분이 육 개월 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임플란트도 발치한 날 바로 심고 뼈이식까지 끝난 거예요.
음. 음, 오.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육 개월 뒤에 와서 보철물을 올려준 거죠.
이제, 어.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신경치료를 이 주 안에 마무리할 수 있느냐, 임플란트를 심, 뽑는 날 바로 심을 수 있느냐, 임플란트의 고정력을 얻을 수 있어야지만이 위, 위쪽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할 때 고정력을 얻는 테크닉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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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다가 잇몸을 예쁘게 완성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완성해 드린 거죠.
이야, 이, 이게 마-, 완성된 거.
마지막 완성.
오.
환자분은 너무 해피하죠.
어, 만족스럽게 아주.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였던 게 컴플렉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어, 환자분은 뭐 만족을 했으니까.
음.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은 이제 이 옆에 있는 것들도 저는 이제 잇몸을 조금씩 이렇게 올려서 약간 정사각형 형태가 아니고 좀, 네, 잇몸을 조금 치고 싶었는데 환자는 <laughs> 잇몸 자르는 거 너무 싫다고.
그쵸. 그럼 좀 더 이가 시원해 보였을 수도 있는데. 네.
그러니까, 아, 네.
아, 지난 저희 그 강의가 내용이 그거였잖아요.
맞아요.
황금비.
네네. 네, 맞아요.
치아에도 황금비가 있거든요. 이분이 가로폭과 세로폭의 비율이 좀 안 맞는 거죠.
네네. 음.
가로가 좀 넓은 거죠.
네.
좀 더 길게 만들었으면 훨씬 예뻤을 것 같은데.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심미치료도 어떻게 보면 provisional restoration, 피엠엠에이라는 임시치아 중에 예쁜 임시치아, 더 딱딱한 임시치아를 활용한다 그러면 충분히, 어, 해외에 계셔도 한국에 한 일 년에 두 번밖에 못 와도 충분히 가능하다.
<clears throat> 음. 네. 아, 네, 네. 음. 음.
그리고 임플란트도 가능하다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됐죠.
충분히, 예. 그러네요.
예쁜 임플란트가.
음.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질문 한번 받